어휴, 뭐 했다고 벌써 11시냐. 아휴. 야, 너희들 오늘 뭐 먹을래?
저는 그 생각이 없어서요, 오늘은.
에이, 넌 원래 생각이 별로 없지 뭐. 너는?
전 배가 별로 안 고파서요.
야, 네 배를 봐라. 그게 고픈 게 정상이냐, 안 고픈 게 정상이냐?
예?
야, 닭볶음탕 어때?
닭볶음탕이요?
지난번에 그 뭐야, 반도리탕 들어오지 않았냐?
예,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사실 라면을 먹어가지고요. 인스턴트는 조금.
야, 너는 도대체 말이 통하는 날이 없냐, 어떻게. 아휴, 네가 만들어 먹든지 뭐 사 먹든지 뭐 알아서 해봐.
아, 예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완전히 간단하게 한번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다 됐으니까 한번 간을 한번 볼게요.
왜? 무슨 냄새야? 아, 냄새 좋은데? 다 됐냐?
아니요, 아직이요.
뭐야? 왜?
아, 예, 조금 얼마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
아직 안 됐어?
예, 예.
빨리 좀 해, 배고파.
예, 빨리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만든 게 조금 망해서요. 그냥 제품을 데피고 제가 만든 척을 할게요.
저 사장님, 이거 다 됐습니다.
그래, 세상에, 아이고. 엄청 오래 걸린다, 엄청 오래 걸려. 야, 이거? 굶어 죽이려고 그랬지, 너.
아니요, 이번엔 제가 좀 공을 좀 들여가지고요.
공을 얼마나 들였나, 뭐, 색감이나 뭐 그런 건 공 많이 들인 것 같네.
짜잔.
어?
예, 그쵸.
맛은? 응?
아, 얘는 진짜 장담컨대 제가 맛있습니다, 얘는.
그래. 먹어보지. 너 이거 맛없으면 알지?
예, 저 진짜 이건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, 진짜.
응? 어, 진짜 맛있는데? 너 뭐야?
예.
일부러 그 전에 못 만들었던 거야?
아니요, 예, 제가 조금 더 점점 성장해 나가는 것이 아닌가.
어. 아, 됐고, 됐고.
예.
밥.
예.
밥. 빨리 가서 밥 먹자. 배고프다. 아우.
예.
아우, 물 한 잔 먹어야지. 이게 뭐냐? 이게 뭐야? 야, 일로 와봐.
예.
뭐야 이게?
버린 거야? 내가 그렇게 양 조절 잘하라고 그랬지. 지난번에 화장실에다 버려가지고, 어? 김치찌개 화장실에다 버려가지고, 어? 변기 막혀가지고, 어? 그럼 어떻게 됐어? 회사 돈이냐, 네 돈이냐? 어? 아, 이거 말 계속 해야 되냐? 어? 너 진짜 살려놔. 예. 살려놔야 돼, 이거. 예. 너 그냥 먹어. 너 앞으로 너 그냥 먹을 거야. 뭐 제품에다 끓이든지, 뭐 다시 섞든지, 뭐 네가 알아서 해, 알았어? 예. 어우, 정말 속 터져 죽겠네, 진짜.
자, 다 됐으니까 한번 간을 한번 볼게요.
네, 오늘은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.
짜잔.
진짜 장담컨대 제가 맛있습니다, 얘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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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